今日は何を食べようか。今日は何を食べようか。
거해 짬뽕 순두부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옆으로 보이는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면서 봤는데 줄이 끊이질 않았는데 저 차들이 과연 어디서 나온 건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일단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빠, 얼른 오세요. 평일, 주말, 그리고 휴무일 잘 기억해 주세요. 적짬뽕도 있고 백짬뽕도 있고. 네, 빨간 국물의 짬뽕은 일반 짬뽕보다 조금 더 맵다고 합니다. 백짬뽕은 맵지 않대요. 순하다고 하는데 적짬뽕 하나랑 찹쌀 탕수육을 주문했습니다. 가게 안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제 뒤쪽으로도 자리가 많습니다. 딱 짬뽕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이런 그릇에 나왔습니다. 반찬은 단무지와 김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이제 탕수육만 나오면 되겠네요. 기다립시다. 어, 안에 순두부가 있겠죠? 네, 순두부 짬뽕이니까. 아, 이렇게 여기서 수제로 직접 만든다고 하고 순두부 나오는 시간까지 정해져 있더라고요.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탕수육이 나왔어요. 어? 이거 옛날 접시 아닙니까? 이런 스텐? 스텐이죠?
스테이.
오, 맞아요. 스텐. 그게 더 정확합니다. 이제 식사 시작! 맛있어요?
음, 조금 뜨겁네. 맛있네.
조금 뜨거워요?
음,
와, 탕수육이 튼실합니다. 우리는 찍먹이죠, 오빠? 찍먹. 근데 간장도 나왔어요, 간장.
이거, 이거, 이거.
간장도 찍고 이것도 찍어 먹어요?
몰라. 이거 먹어볼까? 음,
찍먹. 음!
맛있네.
고기가 두툼합니다. 음, 맛있어요. 찰기도 적당한 것 같고.
어때?
짬뽕이야.
딱 짬뽕이야?
어.
짬뽕에 그냥 순두부만 넣은 거야?
어, 그런 것 같아.
어.
짬뽕이야.
불맛 나는 짬뽕이네.
짬뽕이네. 그래서 짬뽕이구만.
응. 불맛 나는 짬뽕.
짬뽕이야.
딱 여러분이 아는 그 짬뽕 맛입니다.
밥 하나 더 시킬까?
응?
안, 음.
간장을 찍어볼까? 근데 순두부가 맛있다.
순두부 맛있네.
응.
짬뽕이야. 순두부를 주네, 면 대신에.
아, 그릇이 너무 의외야. 이거 옛날 우리 외할머니네 집에 가면 이런 그릇 있었거든?
어.
맞아.
어, 짬뽕집이야, 여기. 순두부집이 아니고 짬뽕집이야.
근데 순두부를 만드는데 여기서?
어. 이게 참, 메뉴가 멋지네.
희한하네.
왜 유명하지? 방송 많이 탄가?
방송 타서. 그리고
볼만하네.
여기 오는 그 풍경이 있잖아.
에스엔에스 올렸어?
아니, 아직 안 올렸어. 이거 다시 찍어야겠다.
어, 이걸 다 찍어, 이렇게.
사진 올리고 건빵 받아야지. 네, 저는 지금 건빵을 받기 위해서 에스엔에스에 음식 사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업로드 완료. 그래도 순하다, 맛이. 그렇지 않아?
어, 안 매워.
응, 순하네. 이거 탕수육시키긴 잘했다.
그렇게 하라고 있나 봐.
응.
메뉴가 마음에 드네.
심플하네. 심플해.
음.
돼지고기가 피로회복에 좋다던데?
탕이지?
맞나?
그래. 평상시에는 그냥 뭐 대충 먹어도 되는데, 수술했잖아.
다른 데는 좀 몇 점 먹다가 질릴 때 좀 많이 있지 않아, 오빠?
평상시
응.
코, 코바로 갔어, 코바로.
아니야? 어, 꿔바로!
응.
맞아. 여기가 파주시는 아닌데 파주에서 콩을 가져오나 봐요. 오, 빵 나오는 시간은 봤어도 두부 나오는 시간은 처음 봅니다.
신선하고 고소한 순두부만 고집합니다 라고 했는데 정말 고소하고 담백하고 두부가 맛있었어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드셨어요?
네, 저 태그 올렸어요.
어이구, 올려주셨어요?
네, 인스타그램.
우리 다른 사진은?
여기 탕수육하고 순두부.
오케이. 아이, 고맙습니다. 자, 사진도 시간 내서 찍어주시고. 가만히 있어.
아, 네.
어디, 어디셨지?
저도 찍고 싶어서.
사 번? 사 번 했죠.
팔, 팔 번이 아니었나? 저희 그 백, 적짬뽕이랑, 아,
어, 그걸 갖고 오셔야죠. 지금 찍을
어, 여기 있어.
계산서? 아, 오빠, 응, 갖고 왔어?
아, 갖고 오세요. 음, 사진.
어, 이거 맛있겠다.
네, 이만 구천 원입니다.
여기 있어. 물어봐.
와, 야, 건빵.
물어봐.
아, 사장님 혹시 이거 영상 조금 촬영해도 돼요?
네.
그냥 여기서만 한 번만.
어디요? 아, 그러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계산하셨어요?
네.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아니, 네네. 두부 맛있네요.
아, 그래요?
고소하고. 네.
예, 입맛에 맞으셨다는.
담백하고.
네, 계산 도와드릴게요.
음.
네,
아, 이거구나, 콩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방송을 좀 탄 곳입니다. 생방송 투데이에 나왔었네요. 저도 어딘가에서 본 기억은 나는데 오늘 드디어 찾아와서 맛있게 먹고 갑니다.
됐네.
음. 건빵 고-, 고소하고 설탕이 좀 묻혀 있어서 달콤하기도 하죠, 한편으로.
음, 맛있네.
씹을수록 어, 맛있어.
음, 고소해. 이 사람들이 어디서 나왔지? 늘 만나.